2024년 4월 24일 꿈잇는교회 맛있는묵상. 제목 당연한 것은 없습니다. 본문 열왕기상 8장 54절에서 66절 중 55절과 66절 이 두 절을 통해서 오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릴게요. 열왕기상 8장 55절입니다. 서서 큰 소리로 이스라엘의 온 회중을 위하여 축복하여 이르되. 그리고 열왕기상 8장 66절입니다. 여덟째 날에 솔로몬이 백성을 돌려보내매 백성이 왕을 위하여 축복하고 자기 장막으로 돌아가는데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아멘. 오늘 본문 열왕기상 8장 54절에서 66절을 읽어보면 이제 솔로몬이 백성을 향해서 축복하는 기도, 그리고 백성들이 솔로몬을 향해서, 왕을 향해서 또 축복하는 그런 모습, 정말로 아름다운 모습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특별히 얼마나 많은 백성들이 있는가에 대해서 성경은 하맛 어귀에서부터 애굽 강까지라는 표현을 쓰고 있는데요. 이것은 이스라엘의 온 백성을 나타낼 때 자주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지금 솔로몬은 수백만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서 그 백성들을 축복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그렇게도 셀 수 없는 많은 사람들에게 솔로몬은 오늘 성경에 보니 큰 소리로 이스라엘 온 백성을 축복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큰 소리라고 하는데요. 우리는 어떠한 소리를 큰 소리라고 할까요? 기계가 어떠한 장치가 내는 소리 말고 사람이 내는 큰 소리입니다. 소리 지르는 것, 악 쓰는 것, 이것 말고 축복할 때의 큰 소리. 악 쓰면서 축복하진 않았을 것 같아요. 제가 목회를 하기 전 오케스트라 단원 생활을 했었는데요. 콘트라베이스를 연주하는 단원이었는데요. 당시 유명한 성악가들 반주를 했던 기억이 떠오릅니다. 세계적인 바리톤 고성현 선생님, 김동규 선생님, 그리고 소프라노 신영옥 선생님, 그리고 국립오페라단 선생님들, 그 이외에도 정말 내노라 하고 하는 국내의 유명한 성악가 선생님들도 같이 연주를 했던 적이 참 많은데요. 그때 그 성악가들의 발성을 몸으로 체험해 보면은 사람의 큰 소리가 어떠한 소리인가에 대해서 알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냥 소리 지르는 거 말고요. 어떠한 감정을 표현하고 이럴 때 내는 큰 소리요. 분명히 이 성악가들은 노래를 하는데 그 뿜어져 나는 소리가, 그 목소리가 제 머리를 강타한 듯한 그런 느낌을 받았었습니다. 노래할 때 대충이 아닌 전심을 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인 것이죠.
오늘 본문에서 솔로몬은 어떻습니까? 어떤 마음, 어떤 컨디션, 어떤 감정으로 백성을 향해 큰 소리로 축복을 했을까요? 전심으로, 진심으로 소리치며 축복했을 거예요. 이 순간이 마지막이라 해도 행복할 만큼 전심을 다해 백성을 축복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가족이라도 축복하며 살고 있는지요? 친구를 축복하나요? 직장 동료를 축복하나요? 심지어 내 교회 가족들을 축복하나요? 특별히 솔로몬이 지도자란 위치에서 우리의 현실을 바라보면 어떨까요? 요즘은 대통령도 국민에게 큰 소리를 내면 탄핵, 탄핵하는 세상입니다. 대통령이 국민을 축복한다 해도 정치적 성향이 그 축복을 받아들이지 못하게 하며 오히려 어떤 국민들은 저주를 퍼붓기도 하죠. 그런데 오늘 본문 66절을 보니까 솔로몬이 백성을 돌려보내매 백성이 왕을 위하여 축복하고 라고 하는 정말 너무나도 아름다운 모습이, 왕은 백성을 축복하고 백성은 왕을 축복하고, 정말 상상만 해도 너무 행복하고 아름다운 국가의 모습 아닙니까? 진정한 국가의 태평성대가 무엇인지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 있게 됩니다. 지도자와 백성의 관계가 축복하는 관계, 서로가 신뢰하는 관계. 이스라엘 백성은 현재 누리고 있는 태평성대를 여호와께서 그의 종 다윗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베푸신 모든 은혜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마음에 즐거워하였더라 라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는데요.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주신 은혜로 여기며 감사하며 기뻐한다는 것이죠. 지금 이 태평성대에 대해서 왜 이들은 이 감사함을 기뻐하는, 여호와로 인하여 감사하며 기뻐하는 이 마음을 가지고 솔로몬을 축복했을까요? 바로 솔로몬이 지도자로서 이 태평성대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임을 잘 가르쳤다는 것이죠. 그래서 백성은 이스라엘에게 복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런 하나님을 높이며 잘 가르쳐는 솔로몬 왕이 너무 고맙고 감사해서 솔로몬 왕을 축복하는 모습이 오늘 성경에서 우리에게 주고 있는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가 바라봐야 할 정말 행복한 나라, 행복한 가정, 행복한 사업장, 행복한 직장, 행복한 캠퍼스, 행복한 대한민국을 꿈꾸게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 이러한 삶을 함께 살아갔으면 좋겠어요. 나라의 지도자를 위해 기도하고 각자의 자리에서 내가 지도자라면 가장의 가장도 그렇고요. 회사의 사장님, 아니면 어떠한 직급, 어떤 부서의 장, 여러 가지 우리가 대표로 있는 모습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런 자리에서 많은 사람들 축복하는 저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습니다. 특별히 여러분 교회의 담임 목사님, 또 교역자분들, 그리고 또한 기관장들 모두 축복하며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온 것이니 우리는 감사하며 축복하는 삶을 반드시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영광 받으실 거예요. 할렐루야. 우리 함께 축복하는 하루를 살아낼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